자, 작동이 잘 되나 안 되나. 어, 수세미 쓰지 마시고. 자, 요거 끼울 때는 뒤에부터 여기를 걸으세요. 뒤에를.
음.
그리고 닫으세요. 음, 됐죠? 그 다음에 탱크, 탱크 끼시는데 여기 보면 프론트라고 있어요. 프론트.
아, 프론트.
프론트가 앞이에요.
네.
자, 그 전에 얘 한 번씩 하시다가 빠져요. 물론 빼서 청소하면 좋은데 귀찮아.
아.
나중에 낄 때.
네, 네.
혼자서 할라 하지 마세요. 이게 길어서 여기서부터 내가 빠졌잖아요.
네. 네.
여기서 눌러서 쭉쭉쭉 눌러서 가면 요 끝에가 이만큼 접혀.
아, 남아요?
자, 그래서 요쪽 요쪽 한 분이 잡아주시고, 그 다음 또 한 분이 요, 여기 누르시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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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세요.
음. 네. 아. 네네네.
여기서 시작해서 쭉 누르면 여기 와서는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온다고.
아. 네네네.
아셨죠?
네.
두 분이 하세요. 두 분이.
네.
음. 음. 자, 끼울게요. 끼우시는 거, 자, 프론트 앞쪽, 그 다음에 여기 센서 있어요.
네.
센서.
네.
센서 홈.
음.
여기 맞추시는 거예요.
네.
자, 한 손으로 잡고
음.
고리 이렇게 거시면 돼요. 세 개.
음.
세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얘 볼, 볼트 자리 세 개 있죠. 볼트 자리 세 개.
네네네.
여기, 여기 뚫어져 있죠. 여기.
네네.
요 자리예요. 싸우지 말라고. 응?
아.
여기.
볼트 있는 데다가 홈 파진 거를 넣으라는 거죠?
자, 여기, 여기가, 여기가 찢어졌잖아요.
뒤에 있는 네네네네네.
구멍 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여기가 이 볼트 자리라고. 볼트.
네네네.
볼트 올라타지 말라고 뚫어놓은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음.
어, 고기만 왔다 갔다.
그래서 올라타면 조립이 안 돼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얘 아까 제일 먼저 뽑았죠.
네.
그럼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네.
이러는 분 계세요.
아, 먼저.
아.
계세요. 근데 기계가, 기계다 보니 원래는 조립이 안 돼야 되는데 억지로 하다 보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망가지겠죠.
아.
음, 어디, 어디 점포에서 그런 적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요거 제일 마지막. 아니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끼면 요것도 뭐 조심하라고 해놓은 거지만 순서, 순서예요, 순서.
음. 음.
얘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음.
음.
음? 제일 마지막. 얘는 끼실 때 이거 휘긴다 그랬잖아요.
네네.
여기다 먼저 맞추세요.
아.
그리고 끼고 가운데
음, 껴서
예, 딱 누르고.
눌러주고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클립 이렇게 옮겨주시고.
음. 음.
자, 마지막으로
음.
똑 소리 나, 똑 소리 나야 돼요.
네.
똑. 어, 그리고 한번 제껴 보시고.
네. 아, 당겨보고.
아까 세척하기 전에 이게 밸브 open close 눌렀잖아요.
네.
삼삼 표시 세 개 세 개. 요거 닫아야 돼요.
음.
손 넣으시면 되게 아파요.
음.
네? 손 넣지 마세요. 올라갈 때. 자, 됐고, 요거는 이틀에 한번 청소하는 거.
음.
응?
이거 다요?
금방, 금방
지금, 지금 한 거.
한 거?
과정을,
지금 한 거
이틀에 한
아.
이틀에 한 번씩.
번씩?
아니면 상황 봐서 하루에 한 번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 하, 응.
어. 네네네. 저 이거 오 킬로그램로 설정해 주세요.
조금 이따.
네.
자, 그 다음에 어, 클리닝 버튼이 있어요. 여기 클리닝 버튼.
네네네. 네.
요거는 하루에 한 번 해주세요. 뭐냐면은 자동 샤워 기능이에요.
아, 자토, 어,
샤워.
음.
자기가 자동 세척이구나.
어, 그냥 근데 샤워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샤워.
음, 자동, 자동 세척 맞아요.
목욕이 아니고 샤워.
맞는데 단순한 기능이라.
어머, 깜짝이야.
그죠? 위에 샤워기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음.
쭉, 음. 요거는 하루에 한 번 클리닝. 요거 생각날 때 한 번씩 해줘도 괜찮아요.
그렇죠.
네네네.
어,
네?
음. 하루에 두 번도 괜찮아요.
생각날 때만.
상관없어.
음.
자주 해주면 좋아요. 음.
자주.
뭐 하나 받치셔야 돼요.
야, 우리 이거 잘 써야 되겠다, 유리라.
응?
유리 아니에요.
유리 아니야, 유리 아니야.
아, 유리 아니에요?
필름, 필름 같은 거.
필름 같은 거 있지. 자, 뭐든지 한 공정이 끝나면 completed 램프가 들어와요.
네. 음.
마지막은 뭐냐면 여기 받쳐 있는 거 한번 빼줘야 돼요. 그래야 없어지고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요.
음. 음.
음. 자, 자, 요거 버릴게요.
센서가 있어.
그럼 이게 물도 센서에 작용되는 거예요?
바닥에 떠있는 자, 조심.
센서가 있어갖고 마시진 않겠다.
자,
필름이 좋겠지.
그 다음에 쌀을 아까 부었잖아요.
네.
쌀이 없다는 표시는 첫 번째 rice shortage, 여기 램프에 불이 들어와요.
음.
지금 쌀 넣었잖아요.
네.
근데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
아, 이건 왜 그러냐면 그 저거 죄송한데 저거 봉투 쌀이 없어서 한번 넣으시잖아요. 그러면 얘, 이 기계는 쌀통이 두 개예요. 쌀통이 두 개예요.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어요.
음.
위로 한 번은 수동으로 올려줘야 돼요.
아, 불 꺼지라고?
아니, 그렇지. 불 꺼지는, 불, 불은 꺼지는데
쌀을 넣었는데 안 꺼지면 그때 누르라고요?
이 쌀통에 올려야 돼요.
아,
그래서 쌀 보충 후에는 이 스타트 버튼 있죠.
음.
어.
요걸 십 초 이상 꾹 누르고 계세요.
음.
그냥, 그냥 누르고 계세요. 이렇게 응 소리 날 때까지.
그, 가바나 만들어. 밥 하나 만들어, 밥 하나.
여기 쌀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보면 쌀 들어가는 거 보여요.
음.
쌀 들어가죠?
네.
근데 처음이라서 그런데 습관 되면 어,
하나로 먹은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세척을 하고 나면 쌀이 줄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퍼올려요, 자기가.
그럼 이제 우리가 손댈 일은 없네요. 스타트 누를 일은. 얘 때문에.
스타트만 눌러서 쓰면 되죠.
그러면 쌀 안, 물 안 들어오게 쌀을 계속 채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눌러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편하게 하세요.
그죠, 그죠, 그죠. 이 소리 안 들으려면 쌀을 잘 채워야 돼.
쌀을 잘 채워야 돼.
떨어지지 않게.
그러니까 우리는 열 시 한 번, 그 배송 받기 전에 한 번, 저녁 아홉 시 한 번 하면 돼요.
나는 이 소리 듣고 싶지 않아.
자, 이 안에 청소하지 말라, 물 청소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아, 위에.
사장님.
네네네.
음,
여기요, 안에 물 뿌리시면 안 돼요.
네네.
물 뿌리시면 출장비 십오만 원에 앞에 부, 안에 부품만 가지고 부품비 별도고, 아시겠죠? 혼, 본사에서 혼나요.
오, 출장비 세네.
강, 강 이사님한테 혼나요. 저도 혼나고 여사님도 혼나고. 자, 자, 이제 쓰는 거 알려드릴게요.
네.
네.
여기 스타트 버-, 램프에 녹색 버튼이, 녹색 램프가 들어와 있으면 이제 스탠바이 된 거예요.
아, 네.
음,
눌러서 쓰시면 돼요.
음.
자, 쌀, 쌀 어떻게 조정하느냐?
그 있니?
라이스라고 있죠.
예.
네.
네.
요거 누르시면 돼요.
아, 예.
오 킬로그램.
오
예, 오
음, 음,
킬로그램가 최고네요.
킬로그램.
여기 아니, 아니 칠 점 오 킬로그램까지 돼요.
아니, 오 킬로그램, 우리 오
자,
어,
킬로그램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오 킬로그램.
어, 어.
어, 그 다음에 물량은 딴 데 잘 모르겠는데 우선 광나루나 한번 물어보시고, 이거
네.
예.
쓰는데 쌀 요, 요거 얼, 워터 얼마에 맞추느냐 한번 물어보시고, 제가 보기엔 한 마이너스 삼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밥을 해보시고,
네네.
아, 우리가 맞추면.
밥, 자, 더 넣으려면 워터에 플러스 있죠.
그러면 물을 더 넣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플러스야.
요거 누르면
음,
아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가요.
음, 음. 그럼 이게 한, 한 커트 될 때마다 물 양이 얼마?
그리고 한 이백, 백팔십 그램, 이백, 이백 씨씨 그 정도야.
아, 한 공기 정도 되네. 한 공기 정도.
응. 한 공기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워시는 몇 번 씻느냐?
음,
뭐, 한번, 세 번으로 한번 해보시고,
한 세, 한 세 번은 씻어야지.
그 쌀하고 물하고 떨어질 때 이
네,
눈물량.
뿌연 걸 한번 보세요.
아, 아.
네.
마음에 안 들면 더
색깔, 색깔.
어,
올리세요.
네 번, 다섯 번.
아,
그렇죠? 더 올리시면 돼요.
네네.
자, 여기 램프들 한 번씩 더 설명드릴게요.
네,
처음에 rice shortage는 쌀 없다는 거.
네네.
네네.
그래서 쌀 보충하고 스타트 버튼 길게, 체크 리시버는 밑에 뭐 받칠 게 없다는 거예요.
스타트 버튼 십 초. 네네. 네네.
여기 램프에 불 들어오면 기계는 도는데 마지막에 쌀이 안 떨어져요.
음,
계속 램, 저 알람 울어요. 삐, 삐 이런 식으로.
아, 좋다.
받치, 안 받치면 안 떨어져요, 쌀.
네네네네.
없어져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요 뒤에 이게 착 안 차게 돼야 되죠.
예, 예, 예.
예, 걔가 센서죠. 예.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체크 워터는 저희한테 전화 주세요.
네. 네.
근데 요걸 체크 워터는 여기 지금 수압이 좀 센데 아마 그 이, 이 기계에서 들어오는 허용 범위를 벗어났을 거예요.
아, 예. 네.
보통 보면 이거 잠그는 일들이 많아요.
아, 아.
요거 어떤 분이 잠가버려요.
아, 그럼 그거, 이- 이거 체크 워터에 들어오면 일단 요거를 한번 확인해야 되겠네요.
요런 거 한번 보세요. 여기 워터 서플라이 있거든요.
네네.
이쪽에.
네.
요거 눌러보시면 이 숫자가 나와야 돼요. 여기 숫자가 영이 나오면 어디
아, 네네.
물이 안 나오는
잠긴 거예요.
아,
잠긴 거예요. 그 다음에 클리닝.
예.
클리닝은 아까 뭐 수시로 하루에 한 번, 하루에 두 번, 음, 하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네네. 하루에 한 번. 네.
자, 지금까지 뭐, 자, 어떻게 쓰실 거예요? 이걸 세미만 해서 물대중을 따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 바로,
이, 요, 요거 가르쳐 주셨으니까 일단 요대로 해보고, 해보고 아니면 저희가 플러스 하려 그러면 마이너스 이로 가면 되잖아요.
음, 요대로. 자, 그렇지. 물 더 하려면 요렇게 쓰세요.
그죠? 네네. 더 하려면. 네네.
아, 센, 센서 달아야 돼.
요렇게.
네네.
자, 한, 한번 돌려볼게요.
네.
기계 주인이니까 이제. 예.
아니, 뭐, 저 주인님이 주인이시지.
오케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이거 안 찍어도 돼요, 이거. 오 분 기다려야 돼요.
아, 그래요?
어.
이제.
아, 오 분 기다.